신화모피 카프리초에서 만든 의상입니다. 모피 의류와 생산, 도소매까지 담당하고 있는 신화모피는 40년 이상 모피 의류를 제작해온 회사입니다. 요즘은 모피를 소비하고 있는 연령층이 굉장히 젊어졌죠. 이렇게 화려한 디자인도 우리 세대를 아울러서 함께 즐기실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많이 찍으세요.
신화모피 카프리초는 자가 공장을 운영하고 또 디자이너 협업으로 한 박자 빠른 디자인 개발 생산으로 고객 니즈 및 취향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신화모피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좋은 품질의 상품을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름과 명성을 믿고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모피라고 하면 굉장히 격식 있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무겁고 또 매번 입기가 어렵다 이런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모델이 입은 코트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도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편안한 디자인으로 정말 세대를 아울러서 어머니와 딸이 함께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현재 Atelier440에서도 여러분들이 직접 입어보실 수 있기 때문에 눈여겨보셨다가 직접 경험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사진 촬영을 하신 후에 인스타그램에 여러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해 주시면 해시태그로 업로드해 주신 분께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천 골목길 패션쇼 이벤트, 인스타그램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요. 많이 사진 촬영해 주시고 또 업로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